여러분, 어릴 때 기쁘고 즐거운 일이 있으면 손뼉을 치고 또 춤을 춥니다. 이 강강수월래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
손에 손을 잡고 강강수월래, 얼마나 행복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함께 하나가 돼서 춤을 추었어요. 기쁜 일 있으면 나도 모르게 뭐 덩시덩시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것이 그렇게 행복하십니까?
아멘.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이 그렇게 기쁜 일이십니까?
아멘.
근데 우리 때때로 우리 오랜 신앙을 하시는 가운데서 보면은, 교회에서 보면 예배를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드리는데 슬퍼 보여요. 예수 믿는 게 무슨 감옥에 <laughs> 끌려온 듯한 표정으로 어둡게 그래가지고 <laughs> 거룩은 마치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냐. 회개하고 용서받고 구원받으면 그것 때문에 자유케 되었는데, 행복해졌는데, 그런 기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춤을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슨 장면이냐면 법궤를 옮겨가는데요, 다윗이 그 앞에서 춤을 추는 거예요.
손뼉을 치면서 옷도 벗어버리고.
자기 부인이 봐도 경망스러운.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뭘 춤을 추는데 어떻게 춤을 췄다고요? 힘을 다해 법궤를 자신의 집으로 맞아들이는 그 기쁨에 리차드 기어입니다. 다들 의아해요. 왕이 지금 뭐 하는 일인가? 근데 그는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눈, 또 심지어 자기 부인의 경멸하는 말, 또 다 개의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 서 있었기 때문에.
오벧에돔의 집에서 자기 집까지 그 먼 길을 하루 종일 지칠만도 한데, 건강했나 봐요. 지칠만도 한데 힘을 다해 끝까지 춤을 추며 찬양을 노래했습니다. 지쳤어요. 저는 오늘 하나님이 우리와 행복하게 춤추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그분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나님과 함께 춤추게 하시고, 또 스스로 약하게 되심으로, 세 번째는 달려오셔서, 그리고 네 번째는 고통당하시면서, 마지막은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춤추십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영을 부어주셔서 그 하나님의 기쁨으로, 영의 기쁨으로 충만하여 춤추게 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춤추지 않는 이유는 신명나지 않아서 그래요. 그분의 영이 부족해서 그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하면 지금 난리가 났을 텐데, 그렇지 못해요. 여러분, 전기 만져보신 적 있습니까? 뭐 배터리 같은 것도 이렇게 전기를 만지면 어떻게 됩니까? 찌릿찌릿하면서 놀라게 되죠. 그건 당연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주장하신 상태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걸음을 살면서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에요. 사무엘상 19장 20절에 보면 사울이 다윗 때문에 화가 났어요. 이 사람들이 열광했어요. 다윗 때문에. 골리앗을 무너뜨렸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승리에 너무 기뻐서 이 여인들이 노래를 막 불렀는데 강강술래 하듯이 막 불렀는데 뭐라고 불렀어요? 사울 왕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그 다음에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이렇게. 아니 그냥 다윗 잘했다고 하거나 그럼 대체 그걸 굳이 뭘 또 했어요? 비교를 했어. 참 노래도 잘 지어가지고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기쁜 일이 사울은 기쁨이 안 됐어요. 남자들은 이 비교당하면 아주 견딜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울이 다윗을 사위 삼기까지 했는데도 미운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결국은 노래하고 있는데 창을 던져가지고 죽이려 해요. 그래서 다윗이 불이 나게 도망을 갑니다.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 다윗이 지금 어디 숨어 있는지를 알게 되냐면 사무엘 선지자의 그 선지자들 생도들이 모여있는 곳에 함께 숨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울 왕이 군사들을 보냈습니다.
근데 군사들을 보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사울 왕이 다윗에게 시기하고 분노했습니다. 그가 다윗을 체포하도록 군대를 보냈습니다. 다윗은 사무엘의 선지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군대가 사무엘과 선지자들이 춤추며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이 선지자들이 사무엘과 있으면서 뭐 했냐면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있었어요. 하루 종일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면서 찬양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군대가 와가지고 체포하려고 왔는데 다윗도 거기 있는데 뭐하고 있어요? 같이 춤추며 찬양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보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병사들에게 임해가지고 이 사람들도 갑자기
춤을 춰.
하나님의 충만해서 찬미하면서 막 이 사람들 춤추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들 목적은 뭐하러 왔는데?
잡으러
체포하러 왔는데 그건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영에 압도돼서 찬양하면서 영광 돌리고 있었던 거예요.
잊어버렸어.
이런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 바랍니다.
아멘.
사울이 두 번째 군대를 또 보냈어요. 두 번째 군대가 또 왔는데 보니까 똑같은 뭐 찬양하는데 보니까 누구 또 있어요? 자기 동료들이 그거 가지고 또 자기 그 동료들도 지금 뭐 하고 있네? 춤추고 있는데 근데 그 순간에 뭐가 또 임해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니까 이 사람들도 갑자기 자기 갑옷 벗고 이 사람도 찬양하면서 <laughs> 선사의 무리가 막 늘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찬양하면서 사울 왕이 자기 친위 부대를 보냈어요. 자기가 가장 믿을 만한 친위 부대를 다 보냈어요. 이번에는 데려오겠지. 아니나 다를까. 이 사람들도 어떻게 됐어요? 같이 하나님의 영을 받고 춤추며 찬양하는 사울이 화가 났어요. 내가 직접 가야겠다. 그럼 사울이 왔어요. 사울이 와가지고 이제는 이 다윗을 확실히 잡아내리라 하고 딱 왔는데 갑자기 누가 임하여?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사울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춤추는 거예요. 기뻐서 어쩔지 모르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지금 뭐하러 왔는데? 다윗 체포해서 죽이려고 왔는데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니까 사람이 변해버린 거예요. 하루 종일 찬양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쁨, 충만한 찬양과 춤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우리의 기쁨이 다른 이들에게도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 돌리기를 원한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네.
기쁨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사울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 군대 장관들도 뭐 한 사람들이에요?
음.
사람을 체포하고 또 추적하고 또 그 나쁜 일들을 하기 위해서 사실은 결국 체포해서 죽이려고 나쁜 생각이 가득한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그 생각까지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들을 원치 않았는데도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니 하나님을 영광 돌리며 강강수월래 찬양한 거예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혼과 영을 다 드린다면, 그분의 영이 우리를 주장하시게 된다면 우리는 한 명의 영혼인 곳에 100명의 영혼이 있는 사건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춤추며 찬양하면서 이 하나님 믿어보시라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아멘.
누가 이 사람들로 하여금 춤추며 찬양하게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을 가득 채우셔서 하나님 생각만 하면 기뻐서 어쩔 줄 모르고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 너무 감격해서 기뻐하며 오늘 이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충만한 예배를 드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기뻐 춤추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은 약해지셔서 우리와 춤추려고 하십니다. 여러분, 야곱 기억하시죠? 야곱. 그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도망갔다가 이제 되돌아오는 길입니다. 그런데 되돌아오는 것이 기뻤어요? 슬펐어요? 두려움, 걱정했어요. 왜냐하면 400명이 되는 군대를 이끌고 지금 형이 쫓아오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막 대책은 구했지만 이거 대책 소용없어요. 그런 위급한 상황에 그가 할 수 있는 건 뭐였냐면 하나님 붙잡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얍복강이라는 강, 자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했던 바로 그곳으로 가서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탁 자기를 잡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누군가 자기를 탁 잡았을 때 이 깜깜함 누군지도 모르고 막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밤새 싸웁니다. 씨름하는.
그리고 결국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놓지 않겠습니다. 그랬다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고 확신을 갖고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시라 하는 기쁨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날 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런 것도 있어.
몸싸움이 시작돼서 막 싸우고 있는데요. 사실 누구랑 싸우고 있었어요?
하나님.
천사. 천사랑 싸웠는데 천사가 사람하고 이 사이즈가 이게 됩니까? 헤비급하고요. 애하고 같이 싸우면 이게 싸움이 되냐고요? 안 됩니다. 애 입장에서는 이거 막 온 힘을 다하지만 이 헤비급 입장에서는 뭐예요?
아무도
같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놀아주고 있는 겁니다. 춤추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의 천사가 힘 빼고 맞춰주고 있었던 거예요.
음.
애기 사진 나오죠? 애기가 지금 용을 쓰고 있어. 근데 아빠는 뭐예요? 표정은 뭐야?
주는 척.
주는 척. 힘 빼고 넘어가주는 척. 그리고 또 다 착 이렇게 해가지고 또 더 놀아주면서. 아빠 입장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놀아.
춤추고 있는 거예요. 애기랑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해, 우리가 좀 더 강해지게 하시기 위해, 우리를 더 건강하게 하시기 위해 우리와 지금 그분 힘 다 빼시고 춤추고 싶으신 거예요. 우리 아들이랑 그런 춤 많이 췄습니다. 얼마나 기쁜 시간인지 몰라요. 그분 스스로 약해지셔서 우리를 위해 춤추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달려오시면서 춤을 추셔요. 여러분 탕자를 아시죠? 탕자. 그는 뭐 아버지 뭐 사시든 마시든 하고는 다 그냥 팽개치고 재산 챙겨가지고 유산, 그것도 재산이고 뭐라고 그래? 유산 돌아가시면 받을 수 있는 거 미리 챙겨가지고 갔어요.
천하에 이런 브라운나 같은 놈이 다 있어. 그런데 다 탕진하고, 제가 사는 데가 라스베가스니까 라스베가스 하면서 이제 신나게 놀다가 다 날리고 그런 집으로 돌아오는데 돌아올 수가 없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뭐 남의 집에 종살이 하면서 쥐엄 열매 그런 거 집어먹고.
돼지들이 먹는.
근데 생각해보니까 종만 돼도 되겠거든. 자기 아버지 집에 종만 돼도 되겠어.
예.
그러니 가긴 가요. 용기가 부끄러웠어. 그래서 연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죄를 지었사오니, 이거 아니야. 아버지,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그냥 이제 종이라도, 그래 나중에 종이라도 이렇게 써가지고요. 리허설 많이 한 겁니다, 그거.
어.
그 연습 잔뜩 하고는 이제 자기는 이제 겨우 이렇게 오는데, 여러분 참 놀라운 얘기는 아버지가 그 아들이 집을 나간 그날부터 매일매일 문 앞, 이 도로 앞에 서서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날도 어김없이 기다리는 아버지. 자, 보니 형색이 완전 거지꼴 하나 오는데 보니까 누구야?
아들.
자기 아들인 거예요. 기다리던 그 아들. 아들은 누가 보는지도 모르고 그냥 보고 있는데 아버지는 봤어요. 먼저 보고 어떻게
뛰어.
달려가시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달려갔을까요?
음.
어떻게 했을까요?
두 손을 들고.
아들아, 아들아, 춤을 추면서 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우리 그렇게 기다리셨습니다.
음.
달려오시면 춤추며 우리를 맞이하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는 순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산다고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았던 그 순간에 다시 주님께 이제 돌아와야지, 이제는 하나님과 말씀대로 살아야지, 순종하며 살아야지, 그리고 그분 앞으로 다시 종이라도 돼서라도 살겠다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 벌써 기다리고 계셨고 용서 끝내셨고, 그리고 뛰어오시면서 뭐 하시면서 춤추시면서 기뻐서 달려와서 우리를 끌어안으십니다.
아멘.
머뭇거리지 마세요. 하나님의 춤을, 아버지의 그 달려오시는 춤을 기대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거든요.
아들이 머뭇거리다가 너무 이렇게 막 안고 막 얼싸고 기뻐하시는데 머뭇거리다가 자기 할 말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버지, 저기 종이라도 막.
종이라도.
네, 아버지는 그 말 한마디도 듣지 않았다 성경 기록했어요. 귀에 들어오지도 않는 말. 여러분, 하나님 앞에 뭐 무슨 말 하면서 돌아갈까 그런 고민하지 필요 없어. 하나도 듣지 않았어요. 돌아온 것에 그저 기뻐서 어쩌죠. 덩실덩실 춤추 그 나쁜 놈을 받으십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고통당하심으로 춤추십니다. 여러분, 그 사무엘하 6장 20절에 보면 다윗의 아내 미갈이 남편이 그 벌거벗고 거의 춤추는 거를 그냥 못마땅했어요. 그래서 겨우 지쳐가지고 막 집에 들어왔는데 누가 시켰나요? 보자마자 어쩌면 그렇게 이스라엘 왕의 동네 양아치들이 하지 벌거없은 모습으로 춤출 수가 있죠? 부끄러워서 그냥 어쩌지. 그냥 한마디를 해드립니다. 그때 사무엘하 2장 그 다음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건 하나님 앞에서 춤춘 것이요. 그랬어요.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춤춘 것이요. 나를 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그분을 위해서 준 것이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라면 이보다 더 천해질 수 있어. 그랬어요. 아멘입니까?
아멘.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있을 때는 이보다 더 천한 모습도 될 수 있는 것이. 참 한국인들은 이 체면이 너무 많아요. 체면 때문에 구원도 놓칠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가릴 것도 숨길 것도 더 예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저 우리가 그분 앞에 서 있기만 하면 기뻐서 덩실덩실 춤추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것이에요. 다윗이 벌거벗고 하나님 앞에 춤출 때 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춤출 때 바로 하나님이 그의 손을 붙잡고 함께 춤추고 계셨던 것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하나님과 함께 그분의 손을 잡고 힘을 다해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함께 찬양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벌거벗음으로 거기 춤추고 계셨습니다. 제가 너무도 사랑하는 한 말씀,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벌거벗겨졌습니다. 그리고 로마 병정들이 휘두르는 채찍에 맞으시면서 춤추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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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은 예수를 채찍질하고 있었지만 예수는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다윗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 모두의 영생을 위하여 그분은 고통의 춤을 추고 계셨습니다. 채찍에 맞으시며 춤추셨습니다. 여러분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아멘.
어떠한 죄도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피가 놀라운 능력의 피이기 때문입니다. 무죄한 피, 그 피를 우리를 위해 흘리시며 그 길을 가시며 채찍질 당하면서 우리와 구원의 춤을 추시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 사랑하십니까?
아멘.
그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마지막 춤을 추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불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나무예요. 하나님의 불이 임하면 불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성막에 다 번제단 다 뭐로 만들었습니까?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나무는 다 불이 내리면 어떻게 돼요? 다 버릴 존재예요. 그런데 거기에 뭘 입혔어요? 놋을 입혔어요. 놋과 하나가 된 것이에요. 놋에 쌓여지면서 한 곳도 한 곳도 새는 곳이 없이 나무가 드러나게 완전히 가려지니까 하나님의 불이 내려도 안 타는 존재가 된 것이에요. 예수는 십자가에 나무에 못 박혔습니다. 우리를 그분과 하나로 만드시기에 그 대못이 박힌 것입니다. 그분의 손과 발 함께 불타 죽을 수밖에 없는 나무에 함께 하나가 되시면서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거기서 예수는 마지막 춤을 추셨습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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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는 다 이루었다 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죽어야 할 죽음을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마지막 죽음의 춤을 추시고 우리의 죄악을 위해 그분 자신을 불살라 지셨습니다. 오늘 그분이 그분의 구멍난 손을 들어서 우리에게 손 내미십니다. Shall we Dance. 나와 함께 춤을 추실까요? 여러분의 손을 들어 예수님의 그 구멍난 손을 붙잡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멘.
이제 그분과 함께 춤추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를 구원하신 그분과 브루스를 치세요. 하나님, 그 사랑을 영원히 마음에 간직하면서 행복하게 예수와 함께 기쁨을 누리는 성도 되시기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